법주사는 신라 진흥왕 14년 555년의 그 기록에 의하면은 의신하상이 창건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법주사라는 명칭은 아마 고려시대 이후에 법주사라고 불렀던 것 같고, 혹은 기록에 속리사라는 기록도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팔상전은 부처님의 일대기를 8가지의 그 그림으로 묘사를 해서 그 부처님의 그 일생을 볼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그 그림이 있는 집인데, 이 법주사 팔상전 유일하게 탑파 형태로 5층을 이루고 있는 목구조로 구성된 탑입니다. 각 층에 있는 그 공포의 포작 수법이 굉장히 그 다양하게 나타나 있어서 주심포 계통 건물도 아니고 입공 계통 건물도 아닌 약간 그 절충식의 형태를 하고 있어서 1620년대의 건축 양식을 알 수 있는 중요한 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그 다음 이제 그 내부에 들어가 보시면은 그 심주 가운데 기둥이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1층과 2층 사이에 그 보를 하나 걸어서 2층 기둥을 형성했고, 3층과 4층 사이에 하나의 또 기둥을 세워서 4층 기둥을 만들고, 5층은 이렇게 우물정자로 짜서 저 꼭대기 보이는 그 찰주 있죠? 찰주를 받게 돼 있습니다. 예, 법주사 팔상전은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유일한 목탑으로서 우리나라 목조 가구의 틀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건물이 되겠습니다.
이 법주사 팔상전은 지금 용도상으로는 건축물처럼 쓰이지만 원래 용도는 탑이었기 때문에 목탑에서 해체 수리할 때 이러한 그 사리장엄구가 나왔습니다. 사리장엄구의 구성을 보게 되면 은제로 된 소합이 이제 사리가 들어있었고, 그것을 이제 그 은제에 또 그 받침이 아름다운 장식을 받치고 있고, 별도로 그 탑지가 나오는데요. 탑지는 그 탑을 언제 건립을 하고 거기에 관련된 인명이라든가 발원의 내용을 기록한 탑지인데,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임진왜란이 끝난 정유재란 그 바로 그 직후에 유명한 사명대사가 이곳에서 많은 그 승려들과 함께 이 탑을 세우고 그 내용을 이렇게 기록한 걸 볼 수가 있어서 이 사리기 비록 조선시대에 얼마 되지 않는 아주 희소한 일이지만 당시 불교사라든가 건축사, 나아가서 이 불교 공예사의 여러 가지 양상을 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이 법주사 팔상전 출토의 사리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